중학교 3학년 때.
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24살.
남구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 남님, 제 첫사랑 이름이 남궁입니다. 흔한 이름이 아닌데 당신이라는 사람을 본 순간 제 두 번째 사랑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끝나면 번호 교환 가능할까요? 용기 낼게요. 적으신 분 누굴까요? 잠깐만, 진짜 이거 주작 아니고 찐이에요?
네, 찐입니다.
어디서 알게 됐고?
아, 첫사랑은 중학교 3학년 때.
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24살.
남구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 아, 아쉽게도 같은 학교는 아닌 것 같아요. 네. 어쨌든 간에 이분을 향한 진심 어린 한마디.
첫사랑이라는 이름 같다는 말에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만 두 번째 사랑이 첫 번째 사랑이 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